여기 한국이 겨우 반도체나 만드는 나라라고 비웃던 미국 기술 전문가가 있습니다. 그는 한국의 지피유 이십육만 개 구매 소식을 듣고도 돈 많은 호구라며 조롱했는데요. 그런데 에이펙 정상회담 직후 발표된 한국의 극비 프로젝트 내용을 확인한 순간 그는 충격에 휩싸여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했다고 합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에게만 특별히 허가해준 그것과 이십육만 개 지피유가 만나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게 된 순간 그는 게임이 완전히 끝났다며 절망했는데 대체 한국이 준비한 것이 무엇일까요? 제 이름은 엘리엇 그레이슨이에요. 방위 기술 분석가로 일한 지 벌써 십오 년이 넘었죠. 그동안 세계 곳곳의 무기 개발 현장을 다니며 수많은 발표를 지켜봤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순간은 처음이었어요. 에이펙 정상회담장의 프레스 갤러리에 서 있던 저는 한국 대표단의 발표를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답니다. 한국이 핵잠수함 개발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이었죠. 회의장은 순식간에 술렁거리기 시작했어요. 제 옆에 앉은 일본 기자는 헤드폰을 벗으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재빨리 태블릿을 꺼냈어요. 예상대로 메시지 알림이 쏟아지더군요. 아시아 전역에 제 연락처들이 일제히 연락을 보내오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만 출신 동료들의 메시지가 가장 많았죠. 이건 모든 걸 바꿀 거야 라는 문장이 화면을 가득 채웠어요. 핵 잠수함이라는 단어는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서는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십오 년간 연구해온 동아시아의 미묘한 힘의 균형이 이 순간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었어요. 손이 떨려서 태블릿을 제대로 잡기도 힘들었죠. 발표를 하던 한국 관계자의 목소리는 침착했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준비해온 대본을 읽는 것처럼 차분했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은 전혀 차분하지 않았죠. 한국은 미국의 승인 아래 자체 핵추진 잠수함을 개발할 권리를 얻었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재빨리 노트북을 열어 분석을 시작했어요. 머릿속으로 이미 수십 가지 시나리오가 펼쳐지고 있었죠. 한국의 핵 잠수함 보유가 지역 안보에 미칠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했답니다. 중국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일본은? 북한은? 회의장 밖으로 나오자 기자들이 저를 둘러쌌어요. 제가 이 분야의 전문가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톰슨 박사님, 이번 발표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카메라가 제 얼굴을 향했습니다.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죠. 이건 단순한 무기 개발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한국의 전략적 자율성이 새로운 단계로 진입했다는 신호예요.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또 다른 질문들이 쏟아졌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답하지 않고 호텔로 돌아왔죠.
지금 필요한 건 심층 분석이었습니다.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냉철한 전략적 평가가 필요했어요. 호텔 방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노트북 세 대를 모두 켰습니다. 하나는 실시간 뉴스피드를, 다른 하나는 군사 데이터베이스를, 마지막 하나는 분석 보고서 작성용이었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본격적으로 작업에 들어갔어요. 먼저 한국의 조선 기술을 검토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능력을 보유하고 있었어요. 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최첨단 군함을 건조하는 회사들이죠. 그들의 기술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문제는 핵추진 기술이었어요. 핵추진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무기예요. 공기가 필요 없어서 물속에서 몇 달씩 잠항할 수 있죠. 작전 반경도 사실상 무제한입니다. 이건 전략적 게임 체인저였어요. 저는 한국이 지난 몇 년간 보여준 기술 발전 속도를 떠올렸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가 전 세계로 수출되는 걸 봤죠. 케이 투 전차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의 방산 기술은 이미 세계 정상급이었습니다. 하지만 핵 추진 기술은 차원이 달랐어요. 미국이 승인을 해준 것도 흥미로웠습니다. 오커스 협정으로 호주의 핵 잠수함 기술을 이전해준 걸 생각하면 한국에 대한 이번 결정은 더욱 의미심장했죠. 미국이 한국을 얼마나 중요한 파트너로 여기는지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태블릿이 또 진동했습니다. 이번엔 싱가포르에 있는 동료였어요. 그는 중국 해군 전문가였죠. 중국이 발끈할 거야. 이건 명백한 도발로 받아들여질 거라고. 그의 메시지에는 우려가 가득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중국 입장에서 보면 한국의 핵 잠수함은 위협적일 수밖에 없었죠. 한반도 주변 해역에서 탐지가 거의 불가능한 핵 잠수함이 작전을 펼친다는 건 중국 해군에게 악몽 같은 시나리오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도 있었어요. 한국의 핵 잠수함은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는 강력한 수단이 될 수 있었죠. 북한이 핵무기로 위협할 때마다 한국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이제는 달랐어요. 언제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는 핵 잠수함은 북한에게 엄청난 압박이 될 거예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죠. 평화로워 보이는 이 풍경 아래에서 새로운 전략적 경쟁이 시작되고 있었어요. 한국의 결단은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수십 년간 기다려온 전략적 자율성을 향한 중요한 발걸음이었죠. 노트북 화면에는 각국의 반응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어요. 일본 정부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강력히 반발했죠. 러시아도 비난 성명을 냈어요.
하지만 미국과 유럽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결정을 지지했어요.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기록해야 했어요. 제 분석 보고서는 내일 아침이면 워싱턴의 싱크탱크들과 국방부 관계자들의 책상 위에 놓일 거예요. 그들은 제 의견을 기다리고 있었죠. 한국의 핵잠수함 개발은 단순한 군사 프로그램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한국이 지역 강국으로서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겠다는 선언이었어요. 더 이상 누군가의 보호에만 의존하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죠. 커피가 식어가고 있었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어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이 변화의 한가운데서 제가 목격한 것을 정확히 기록하고 분석하는 게 제 임무였죠. 밤은 깊어가고 있었지만 제 작업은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 에이펙이 끝나고 사흘째 되는 날 저는 타이페이에 있었어요. 호텔 방에서 저녁 뉴스를 보고 있었는데 화면 속 대만 방송국들은 한국의 핵 잠수함 발표를 온통 해부하고 있더군요. 채널 오십칠의 앵커가 입을 열었습니다. 하이쿤 잠수함이 또다시 파이프 누수로 잠수 시험을 연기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짜증이 묻어났어요. 카메라가 기흥항에 정박한 하이쿤을 비췄죠. 대만이 자랑하던 첫 국산 잠수함이었는데 지금은 그저 물 위에 떠있는 거대한 철 덩어리처럼 보였습니다. 앵커는 계속 말했어요. 한국은 핵 잠수함을 만들고 있는데 우리는 재래식 잠수함도 제대로 작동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말에는 뼈가 있었죠. 저는 노트북을 열고 받아 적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타이페이 시내의 한 카페에서 린 교수를 만났어요. 그는 대만 국방대학에서 해군 전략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키가 작고 안경을 쓴 그는 커피잔을 들고 한숨을 쉬었어요. 이천십사 년이 생각나는군요. 린 교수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한국의 잠수함 기술을 배우러 갔을 때 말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들었어요. 그 이야기는 대만 국방계에서는 유명한 실패담이었거든요. 당시 우리는 자신만만했습니다. 린 교수가 회상했어요. 우리에게는 반도체 기술이 있고 첨단 제조업 기반이 있다고 생각했죠. 단지 한국의 노하우 몇 가지만 배우면 금방 따라잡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답니다. 한국 정부는 대만의 요청을 정중하게 거절했어요. 중국과의 관계를 고려해야 했고 자국의 잠수함 기술은 아직 수출할 단계가 아니라고 말했죠. 그때 우린 자존심이 상했어요. 린 교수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습니다.
그래서 우리 스스로 만들기로 결심했죠. 한국이 할 수 있다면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십 년이
지난 지금 결과는 명확했어요. 한국은 핵 잠수함을 만들고 있고 대만의 하이쿤은 제대로 잠수조차 못하고 있었죠. 저는 그날 오후 타이페이 항구 근처로 갔어요. 멀리서 하이쿤이 보였습니다. 이천오백 톤급 디젤 잠수함이었는데 겉모습은 멋있어 보였어요. 하지만 속은 문제투성이었죠. 항구 근처 식당에서 저는 조선소 엔지니어 한 명을 만났습니다. 그는 익명을 조건으로 이야기해줬어요. 파이프 용접이 계속 문제예요. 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우리는 표면 함정은 잘 만들지만 잠수함은 완전히 다른 세계입니다. 물속에서 견뎌야 하는 압력이 엄청나거든요. 그 그는 한국의 장보고급 잠수함 이야기를 꺼냈어요. 한국은 독일에서 기술을 배웠지만 그걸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었어요. 단순히 따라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개선했죠. 우리는 너무 급했던 것 같아요. 저녁 때 호텔로 돌아와 뉴스를 다시 켰습니다. 이번엔 채널 구십삼이었어요. 토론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죠. 한국의 핵 잠수함 개발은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합니까? 진행자가 물었습니다. 국방 전문가 세 명이 패널로 앉아 있었어요. 첫 번째 전문가가 답했죠. 솔직히 말하면 이건 충격입니다. 한국이 우리보다 십오 년 정도 앞서 있다고 봐야 해요. 두 번째 전문가가 거들었습니다. 기술적 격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한국은 체계적으로 준비했어요. 원자력 기술, 특수강 제조, 추진 시스템, 모든 걸 차근차근 쌓아왔죠. 우리는 너무 표면적인 것만 봤습니다. 세 번째 전문가는 더 직설적이었어요. 우리가 아시아의 실리콘밸리라고 자랑할 때 한국은 조용히 국방기술에 투자했습니다. 이제 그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저는 그들의 대화를 들으며 타자를 쳤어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단순한 부러움이 아니었어요. 위기감이었죠. 다음 날, 저는 대만 국방부 근처의 싱크탱크를 방문했습니다. 왕 박사라는 분이 저를 맞아줬어요. 육십 대 중반의 그는 대만 해군에서 삼십 년을 근무한 베테랑이었죠. 커피 드시겠어요? 왕 박사가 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그의 사무실을 둘러봤어요. 벽에는 여러 잠수함 사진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저 사진들 보이시죠? 왕 박사가 가리켰어요. 미국의 로스앤젤레스급, 러시아의 아쿨라급, 프랑스의 쉬프랑급, 세계 최고의 핵 잠수함들입니다. 이제 여기에 한국의 잠수함도 추가해야겠네요. 그는 자리에 앉으며 한숨을 쉬었어요.
핵 잠수함이 뭔지 아세요? 그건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국력의 상징이에요. 원자력 기술, 첨단 금속 가공, 정밀 전자 시스템. 이 모든 게 합쳐진 거대한 기술 집합체죠.
왕 박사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한국은 이걸 사십 년 계획으로 접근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준비했죠. 먼저 재래식 잠수함을 독일에서 배우고, 그 다음 스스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핵 잠수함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저는 물었어요. 대만은 왜 그렇게 하지 못했나요?
왕 박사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에겐 시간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중국의 위협이 너무 급박해 보였죠. 그래서 빠른 해결책만 찾았습니다. 하지만 기술은 서두른다고 빨리 오는 게 아니에요.
그날 저녁 저는 타이페이 백일 근처를 걸었어요.
화려한 네온 사인들이 빛났지만 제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대만의 좌절감이 피부로 느껴졌거든요.
거리의 전광판에서는 뉴스가 흘러나왔어요.
한국 핵잠수함 이천삼십 년 진수 목표. 지나가던 사람들이 고개를 들어 화면을 봤습니다. 어떤 이는 한숨을 쉬었고 어떤 이는 그냥 지나쳤어요.
편의점에서 음료수를 사며 점원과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스무 대 초반으로 보이는 그 청년은 물었어요. 기자님이시죠? 한국 잠수함 기사 쓰러 오셨어요?
네, 맞아요.
저는 놀라서 물었죠. 어떻게 아셨어요?
그가 웃었습니다.
요즘 타이페이에 온 한국인은 다 그것 때문이잖아요. 근데 솔직히 부럽긴 해요. 우리도 저렇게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호텔로 돌아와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지난 사흘간 모은 인터뷰와 자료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대만의 반응은 복잡했습니다. 부러움, 좌절감, 위기의식. 모든 게 뒤섞여 있었죠.
창밖을 보니 타이페이의 야경이 펼쳐졌어요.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첨단 기술의 중심지였죠. 하지만 국방기술에서는 뒤처지고 있었어요. 제 기사의 첫 문장을 타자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핵 잠수함 발표는 타이페이의 거울을 들이댔다. 그 거울 속에서 대만은 자신의 한계를 봤다. 밤이 깊어갔지만 저는 계속 썼어요. 이 이야기를 제대로 전해야 했습니다. 대만의 좌절이, 그들의 깨달음이, 그리고 앞으로의 과제가 무엇인지 말이에요.
한국의 성공은 대만에게 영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저 아픈 현실이었습니다. 기술은 하루아침에 오지 않는다는 교훈, 체계적 준비의 중요성, 그리고 조급함의 대가.
이 모든 걸 대만은 배우고 있었어요. 창밖에 타이페이는 여전히 빛나고 있었지만 그 빛 아래 감춰진 고민은 깊었습니다.
그 사진이 뉴스에 떴을 때 나는 바로 알아챘어요.
젠슨 황, 이재용, 정의선이 강남의 한 작은 식당에서 치킨과 맥주를 나누는 모습이었죠. 평범한 저녁 식사처럼 보였지만 나는 달랐습니다. 이건 단순한 만남이 아니었어요.
나는 십 년 넘게 산업 분야를 취재해온 기자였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로봇. 한국의 주요 산업들을 쭉 따라다녔죠. 그래서 이 사진 한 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바로 이해할 수 있었어요.
엔비디아 측 소식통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십육만 개 지피유 발표 진짜예요?
맞아요. 그런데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어요.
계약 내용은 비밀이었지만 규모만큼은 확인해 줄 수 있다더군요. 한국이 에이아이 시대를 위해 얼마나 큰 투자를 했는지 말이죠.
이십육만 개요.
숫자만 들으면 잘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엄청난 컴퓨팅 파워였어요. 이 정도면 거대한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킬 수 있었죠. 자동 번역, 이미지 생성, 자율주행, 모든 게 가능했습니다.
나는 몇 년 전 정의선 회장을 인터뷰한 적이 있었어요.
현대자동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을 때였죠. 그때 그가 한 말이 기억났습니다.
로봇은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당시엔 좀 과장된 표현 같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죠.
조지아 공장에 배치된 칠백오십 개의 휴머노이드 로봇들을 보고 나서는 그의 말이 정확했다는 걸 알게 됐답니다.
그 로봇들은 단순히 공장 노동자가 아니었어요.
각각이 학습하고 데이터를 공유하고 점점 더 똑똑해지는 존재들이었죠. 그리고 그 모든 학습에는 엄청난 컴퓨팅 파워가 필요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들이요.
삼성전자는 또 어땠을까요?
이재용 회장은 반도체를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고 정교한 칩들을 만들었죠. 하지만 그것만으론 부족했어요. 에이아이 시대에는 그 칩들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더 중요했거든요.
나는 강남으로 향했습니다.
그 식당을 직접 보고 싶었어요. 세계 경제를 움직이는 세 사람이 왜 하필 그곳에서 만났을까?
식당은 생각보다 평범했어요.
네온사인이 반짝이는 골목 안쪽 낡은 건물 이 층이었죠. 특별할 것 없는 치킨집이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게 포인트였더군요.
주인 아주머니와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날 저녁 특별한 일이 있었어요? 아, 그 손님들 말씀이시죠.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조용히 오셨어요. 경호원도 밖에서 기다리고요. 보통 손님들처럼 치킨 주문하시고 맥주 드시고. 무슨 이야기 나누셨어요? 글쎄요. 영어랑 한국어 섞어서 쓰시더라고요. 태블릿도 꺼내고 뭔가 그림도 그리시고. 그녀가 테이블을 가리켰어요. 저 자리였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앉아봤어요. 창문 밖으로 강남의 불빛들이 보였죠. 높은 빌딩들, 끝없이 이어지는 차들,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 그 순간 이해가 됐습니다. 왜 그들이 여기서 만났는지 말이에요. 화려한 회의실이나 고급 호텔이 아니라 평범한 치킨집에서요. 이건 상징이었습니다. 첨단 기술이 일상과 만나는 지점이었죠. 에이아이와 로봇은 실험실의 것이 아니었어요. 거리를 달리는 자동차에, 공장의 생산 라인에, 병원의 수술실에, 모든 곳에 들어올 것이었죠. 다음 날, 나는 현대자동차 본사를 찾았습니다. 공식 인터뷰는 아니었지만 몇몇 엔지니어들과 커피를 마실 수 있었어요. 조지아, 로봇들 어떻게 돌아가요? 내가 물었죠. 한 젊은 엔지니어가 신이 나서 대답했습니다. 미쳤어요, 정말. 처음엔 단순 작업만 시켰죠. 부품 나르고 용접 보조하고. 근데 지금은 달라요. 로봇들끼리 협업해요. 한 녀석이 문제 해결 방법을 배우면 다른 녀석들도 바로 배우거든요. 어떻게요? 클라우드로 연결돼 있어요. 칠백오십 개 로봇이 하나의 거대한 두뇌처럼 작동하는 거죠. 그리고 그 두뇌를 돌리는 게... 그가 잠시 멈췄습니다. 바로 그 지피유들이에요. 엔비디아와의 계약이 왜 중요한지 알 수 있었죠. 단순히 컴퓨터를 사는 게 아니었어요. 전체 생태계를 구축하는 거였습니다. 삼성이 칩을 만들고, 현대가 로봇을 만들고, 엔비디아가 두뇌를 제공했어요. 세 조각이 맞춰지면서 거대한 퍼즐이 완성되고 있었죠. 나는 며칠 동안 취재를 계속했습니다. 판교의 스타트업들, 서울대학교 에이아이 연구실, 포항의 제철소, 갈 곳이 많았어요. 모두가 같은 이야기를 했죠. 변화가 오고 있다고. 그것도 아주 빠르게 말이에요. 한 에이아이 연구자가 이렇게 말하더군요. 우리는 새로운 산업혁명을 목격하고 있어요. 일 차는 증기기관, 이 차는 전기, 삼 차는 컴퓨터였죠. 네 차는 에이아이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번엔 뒤처지지 않을 거예요. 핵 잠수함이 한국에게 군사력을 줬다면 이 지피유들과 로봇들은 경제력을 줄 것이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미래를 만드는 능력이었죠. 나는 다시 강남 그 식당 앞에 섰어요. 밤이었고 네온사인이 반짝이고 있었죠. 사람들은 평소처럼 거리를 걸었습니다. 누구도 알지 못했어요. 바로 이곳에서 몇 주 전에 한국의 미래가 결정됐다는 걸요. 젠슨 황은 지피유를 팔았습니다. 이재용은 반도체 파트너를 얻었어요. 정의선은 로봇들의 두뇌를 확보했죠. 하지만 그들이 진짜 만든 건 따로 있었어요. 하나의 비전이었습니다.
한국이 제조업 강국에서 에이아이 강국으로 도약하는 비전이요. 자동차만 만드는 나라가 아니라 자율주행차를 만드는 나라로요. 반도체만 생산하는 나라가 아니라 에이아이 칩을 설계하는 나라로요.
내 전화기가 울렸어요. 엔비디아 소식통이었죠.
기사 쓸 거예요? 쓸 거예요. 나는 대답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야 하니까요. 뭘 쓸 건데요? 나는 잠시 생각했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이십육만 개의 지피유, 칠백오십 개의 로봇, 세 명의 씨이오. 이 모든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말이에요.
변화에 대해 쓸 겁니다. 마침내 내가 말했죠. 한국이 어떻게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지요. 그리고 그 시작이 강남의 작은 치킨집이었다는 것도요.
전화를 끊고 나서 나는 노트북을 켰습니다. 기사를 쓸 시간이었어요. 제목은 이미 정해져 있었죠. 강남에서 시작된 에이아이 혁명.
타이핑을 시작했습니다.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였어요. 이야기할 것이 많았거든요. 기술에 대해서, 비전에 대해서, 그리고 한국이 왜 이 순간을 놓쳐선 안 되는지에 대해서요. 핵 잠수함은 바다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와 로봇은 더 많은 것을 지킬 거예요. 일자리를, 경제를, 그리고 미래를요. 창밖의 강남은 여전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 도시는 항상 변화의 중심이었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고 빠르게 적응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곳이었어요.
그날 밤 그 치킨집에서 나눈 대화가 무엇이었는지 정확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결과는 알 수 있었죠.
한국은 에이아이 시대를 위한 토대를 놓았어요. 그리고 그 토대는 생각보다 훨씬 견고했답니다.
전이 빛나고 있었지만
그 빛 아래 감춰진 고민은 깊었습니다.
특별 허가를 받아 들어간 기밀 회의실은 생각보다 작았어요.
창문도 없고 형광등만 하얗게 빛나는 곳이었죠. 벽에는 거대한 디지털 스크린이 붙어 있었고 그 앞에 한국의 전략가 한 분이 서 계셨습니다. 머리가 반쯤 희끗희끗한 그분은 레이저 포인터를 들고 지도를 가리키기 시작했어요.
우리 핵 잠수함은요. 그분이 말씀하셨어요.
한반도 주변 바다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레이저 포인터의 빨간 점이 한반도에서 시작해 북쪽으로, 아주 북쪽으로 움직였죠.
동해를 지나고 오호츠크해를 지나고 그러다 베링 해협을 넘어 북극해로 들어갔습니다. 그 빨간 점이 얼음으로 덮인 바다 위를 천천히 미끄러지듯 움직일 때 저는 뭔가 중요한 걸 보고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게 바로 미래의 수에즈 운하입니다. 전략가 분이 설명하셨어요.
수에즈 운하는 제가 학교에서 배운 적이 있었어요. 아프리카 대륙을 빙 돌아가지 않고 이집트를 가로질러 지중해와 홍해를 연결하는 지름길이죠.
전 세계 무역선들이 그곳을 지나가요. 하루에도 수백 척이 통과하죠. 북극 항로도 마찬가지가 될 겁니다.
전략가분이 손을 들어 북극해 쪽을 가리키셨어요. 지구 온난화로 북극의 얼음이 녹고 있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두껍던 얼음이 이제는 여름이면 많이 사라져요.
그러면 배가 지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맞습니다. 그분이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부산에서 로테르담까지 수에즈 운하를 지나면 사십 일 걸립니다. 하지만 북극 항로를 쓰면 이십팔 일이면 됩니다.
열두 일이나 줄어드는 거예요. 연료비, 인건비, 시간 다 줄어들죠. 한 척당 수십만 달러를 아낄 수 있어요.
전략가분이 화면을 바꿨어요.
이번엔 여러 나라의 국기들이 보였습니다. 러시아, 미국, 중국, 캐나다, 노르웨이 모두가 북극 항로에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그분이 말씀하셨죠. 이건 단순한 무역로가 아닙니다. 이건 권력이고 영향력입니다. 북극 항로를 통제하는 나라는 이십일 세기 무역의 핵심을 쥐게 되는 거예요. 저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한국의 핵 잠수함이 북극 항로와 무슨 관계가 있나요? 전략가분이 잠시 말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천천히 대답하셨죠.
한국은 북극 항로의 시작점에 있습니다. 부산항에서 출발하면 동해를 지나 바로 북극 항로로 연결되죠.
그러면 한국은 자연스럽게 물류 허브가 됩니다.
중국에서 온 물건들이 부산에 모이고 거기서 북극 항로를 타고 유럽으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유럽 물건들도 부산을 거쳐 아시아로 흩어지죠.
하지만 그러려면 한 가지가 필요해요.
전략가분이 레이저 포인터로 동해를 가리켰습니다. 안전이에요.
바닷길이 안전해야 배들이 다니죠.
그런데 동해는 복잡합니다.
러시아 잠수함도 있고 중국 함대도 지나다니고 북한도 있어요.
그래서 핵잠수함이 필요한 거죠. 전략가분이 계속 설명하셨습니다. 핵 잠수함은 몇 달이고 물속에 있을 수 있어요. 아무도 모르게요. 그러면서 적의 움직임을 감시하고 필요하면 대응할 수 있죠. 한국의 핵잠수함이 동해를 지키면 그 바닷길은 안전해집니다.
그러면 배들이 안심하고 다닐 수 있고 부산은 물류 중심지가 되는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그림이 보였어요. 핵 잠수함은 단순히 군사무기가 아니었죠. 이건 한국의 경제 전략이었어요. 이십일 세기 무역의 새로운 중심이 되기 위한 준비였죠. 전략가분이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기술도 만들고 바다도 지키고 미래도 준비하는 겁니다.
이게 한국의 전략이었어요.
모든 게 연결돼 있었죠.
회의실을 나오면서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야기가 이제 완성됐어요. 타이베이에서 시작해서 강남을 거쳐 북극까지 이어지는 이야기요. 한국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 변화가 세계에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날 밤 저는 마지막 기사를 완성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붙였어요. 핵잠수함에서 북극 항로까지 한국의 미래 전략. 기사는 제가 본 모든 것을 담았어요.
타이베이의 좌절, 강남의 치킨집, 이십육만 개의 지피유, 칠백오십 개의 로봇, 그리고 북극 항로까지요.
모든 조각이 어떻게 맞춰지는지도 설명했죠. 전송 버튼을 눌렀습니다. 기사는 편집부로 날아갔어요.
내일이면 전 세계 사람들이 읽게 될 거예요.
창밖을 보니 서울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수많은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죠. 각각의 불빛 아래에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집에 돌아가는 사람들, 야근하는 사람들, 친구들과 술 마시는 사람들.
그들은 몰랐을 거예요.
자신들의 나라가 지금 얼마나 큰 변화를 겪고 있는지요. 핵 잠수함이 만들어지고 지피유가 설치되고 로봇들이 학습하고 북극 항로 전략이 세워지고 이 모든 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진행되고 있었어요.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었어요.
이제는 길을 만드는 나라였죠. 그리고 그 길은
아마도 많은 이들이 따라오게 될 길이었습니다.